남신의주 유동 박시봉 방 백석 어느 사이에 나는 아내도 없고 또 아내와 같이 살던 집도 없어지고 그리고 살뜰한 부모며 동생들과도 멀리 떨어져서 그 어느 바람새인 쓸쓸한 거리 끝에 헤매이었다. 바로 날도 저물어서 바람은 더욱 세게 불고 추위는 점점 더해 오는데 나는 어느 목순의 집헌 사슬간 한 방에 들어서 쥔을 붙이었다. 이리하여 나는 이승내 나는 춥고 누굿한 방에서 낮이나 밤이나 나는 나 혼자도 너무 많은 것 같이 생각하며 디롱베기에 북덕불이라도 담겨오면 이것을 안고 손을 쬐며 제 우에 뜻 없이 글자를 쓰기도 하며 또 문밖에 나가지도 않고 자리에 누워서 머리에 손깍지 벽개를 하고 굴기도 하면서 나는 내 슬픔이며 어리석음이며를 소처럼 이연하여 쐐김질하는 것이었다. 내 가슴이 꽉매어올 적이며, 내 눈에 뜨거운 것이 핑 괴일 적이며, 또내 스스로 화끈 낯이 불도록 부끄러울 적이며, 나는 내 슬픔과 어리석음에 눌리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느끼는 것이었다. 그러나 잠시 뒤에 나는 고개를 들어 허연 문창을 바라보든가, 또 눈을 떠서 높은 턴정을 쳐다보는 것인데, 이때 나는 내 뜻임이여 힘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힘든 일인 것을 생각하고, 이것들보다 더 크고 높은 것이 있어서 나를 마음대로 굴려가는 것을 생각하는 것인데, 이렇게 하여 여러 날이 지나는 동안에 내 어지러운 마음에는 슬픔이며, 한탄이며 가라앉을 것은 차츰 앙금이 되어 가라앉고 외로운 생각만이 드는 때쯤해서는 더러 나주 손에 쌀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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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 와서 문창을 치기도 하는 때도 있는데 나는 이런 저녁에는 화로를 더욱 타가키며 무릎을 꿇어보며 어니 먼산 뒷옆에 바우섭에 따로 외로이 서서. 어두워 오는데 하이안이 눈을 맞을 그 마른 입새에는 쌀랑쌀랑 소리도 나며 눈을 맞을 그 드물다는 굳고 정한 갈매나무라는 나무를 생각하는 것이었다.